이런 날 좀 한 잔 맥주도 한 잔 먹고 깎아줄게, 기다려.
고기를 맛있게 구웠어.
응? 쟁구라 거의 다 익었는데?
그래? 벌써?
그럼 소고기잖아. 이거 봐. 너무 익으면 집어 먹어.
두부야, 맛있는 거 줄게.
아니, 애기들 거 좀 시켜두자.
응. 츠키야, 좀만 기다려. 두부도 좀만 기다려.
츠키야 기다려. 츠키 기다려.
츠키야, 너 뛰어내리면 또 엄마한테 혼나, 이제.
깎아줄 거야. 이제 오늘 넌 진짜 나하고 진짜 혼나는 거야 이제. 사투를 벌여야 돼. 빨리 달래 두부가.
알았어. 어떻게 이렇게 너 줄 거 어떻게 알아, 두부야?
냄새로 츠키 기다려.
응? 이리 와, 이리 와.
아구 잘하네.
응, 아이고, 옳지. 알았어. 금방 줄게. 금방 줄게, 두부.
감사합니다. 기다려, 츠키 기다려. 깨졌어요?
방금 짠 하고
아이고
아이고, 아이고.
나갔어.
오늘 대박 나겠네. <laughs> 다른 거는 거기 있어요.
대박 이미 나신 거 아니에요?
여기 있다. 이미 술 먹으라고 다른 것도 주셨네.
아이고, 두부야, 좀만 기다려.
쟁구리 먹고 싶으면 더 먹자고. 나는 모르겠어. 오늘 한없이 먹을래.
알았어. 두부, 츠키 오빠 지금 기다리는 거 봐봐. 젠틀하게 지금 기다리지, 츠키 오빠. 어. <laughs> 두부야.
쟁구리야 이거 익은 건가? 소고기는 또 너무 익혀서 먹으면
좀만 기다려. 두부 기다려. 줄 거야.
이 정도는 익은 것 같아.
츠키, 쟁구리 츠키 표정 봐봐.
얘들은 요 정도만 익혀줘도 되거든? 쟁구리야 얼른 하나 먹어.
츠키 오빠 기다리는 거 봐봐.
츠키 밥 달라고. 츠키 맘마 줄 거 기다려.
두부야. 두부도 저렇게 젠틀하게 좀 기다려봐. 평상시에는 얌전하면서 우리 예쁜이. 먹는 거 앞에서 이렇게.
안 준다고 그런 거야?
네.
쟁구리야 내가 올려놨어. 얼른 먹어봐.
진짜 맛있겠다.
그치?
야. 너무 배가 고파 지금.
너무 고파. 애들 거 좀 잘했어.
근데 애기들 먼저 너무 뜨거워. 맛있어, 맛있어.
근데 이것도 자주 먹어야, 응?
또 좀?
두 개 먹여. 자주 먹어야 사료를 안 먹는 거지. 쟁구리야.
응.
가끔 먹이기 때문에 사료는 잘 먹어. 다 먹여, 먹여.
진짜 맛있나 봐.
응. 또 이게 좀 짠지 물은 먹더라.
두부야, 잘 먹었어?
이제 더 이상 줄 수가 없어.
응.
공주아가. 왕자들.
엄청 먹었어. 얘네 지금 4점 먹은 것 같아.
응.
많이 먹었어, 두부야. 이제 사료를 또 <laughs> 오늘은 사료 안 먹을 것 같아.
음, 음.
주면 안 될 것 같아. 오늘은 맘마는 먹지 말자, 두부야.
이걸 먹으면 살면.
이따가 칠면조 깎아나 하나 줘야 되겠다. 여기. 츠키, 아련하게.
그냥 얼른 먹어.
두부야, 이거 치워줄게, 엄마가. 응. 우리 애기들 맛있게 먹었어?
<laughs> 나 얼마나 배고픈 청양고추도 맛있다, 저 찌개 들은 거.
츠키 맛있게 먹었어? 우리가 먹느라 지금 정신없어서 애기들 먹일 때 많이 신경을 못 썼네, 우리 애기.
아,
두부야! 두부! 두부! 이모가 또 혹시나 줄까 싶어서 <laughs> 쳐다보는 거 봐. <laughs>
난 마음 약해질까봐 쟁구리야 이거 담궈버렸어.
많이 먹었어.
쟁구리한테도 일부러.
지금 얘네가 먹은 거 사람으로 치면은 2인분씩 먹은 거야, 지금.
쟁구리야, 내가 일부러 양념 묻혀버렸어. 왜냐면 마음 약해서 더 주고 싶은 거야. 그래서 그냥 담궈버렸어, 쟁구리야.
맞아.
뭔지 알겠어.
에휴, 두부야.
얼른 먹어, 쟁구리.